캐서린의 아아영어 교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알파벳 A부터 Z까지 대문자, 소문자 쓰는 법을 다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A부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쓰기 전에 세 칸이 보이시죠? 여기에 제가 각각 이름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다락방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는 1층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하실이라고 하겠습니다. 다락방, 1층, 지하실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A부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A는 다락방과 1층을 모두 이용합니다. 자, 이렇게 내려주시고 내려주신 다음에 옆으로 긋는 부분이 자세히 보면 1층의 천장입니다. 그 위치에서 이렇게 써주십니다. 소문자 A는 1층에서만 써주게 됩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B 가보겠습니다. B는 다락방에서 1층까지 쭉 내려주시고 둥그런 부분을 다락방에 하나, 1층에 하나 이렇게 써주십니다. 소문자는 다락방에서 쭉 내려주시고 둥그런 부분은 1층에서만 써주십니다. C는 다락방에서부터 둥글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고요. 소문자는 1층에서 이렇게 써주십니다. D는 다락방에서 쭉 내려오고 둥그렇게 이렇게 1층에 걸쳐서 써주십니다. 소문자는 다락방에서 내려오되 둥그런 부분이 1층에만 있습니다. E는 다락방의 천장 쭉 내려오고 바닥에 또 써주시고 1층의 천장까지 쭉 이어주십니다. 소문자는 1층 중간에서 이렇게 거꾸로 동그랗게 써주십니다. F는 다락방 천장을 옆으로 쭉 써주시고 세로로 쭉 내려온 다음에 다시 1층 천장을 옆으로 써주십니다. 그런 것 같죠? 그 다음에 소문자는 다락방에서 곡선으로 부드럽게 내려온 다음에 1층 천장 옆으로 쭉 써줍니다. G는 대문자 C를 써주시고 1층 천장에 옆으로 쭉 써주시고 내려옵니다. 이렇게. 소문자는 1층에 크게 얼굴 하나 그려주고 지하로 꼬리를 내려줍니다.
H는 다락방에서 1층까지 사다리를 쭉 내리고 천장을 이어줍니다. 소문자는 다락방에서 쭉 내려오다가 1층에서 둥글려 줍니다. 이렇게요. I는 글자의 모양은 일자처럼 보이지만 이것은 글자 종류에 따라 다른 거고요. 실제는 다락방 천장에서 옆으로 쭉 내려온 다음에 바닥에서 다시 옆으로. 소문자는 1층에서 쭉 내려준 다음에 다락방에 눈을 하나 그려줍니다. 궁금한 게 많은 아이죠? J는 다락방 천장에서 옆으로 쭉 긋고 1층까지 갈고리처럼 구부려 주십니다. 소문자는 가장 키가 큰 아이로서 1층에서 지하실까지 구부려 준 다음에 눈은 다락방에 있습니다. K는 다락방에서 1층으로 쭉 내려오고 자, 갈라주는데요. 다락방에서 1층 천장을 중심으로 이렇게 갈라줍니다. K. 소문자는 다락방에서 일단 내려주시고 갈라지는 것이 1층에서만 이렇게 갈라줍니다. L은 다락방으로부터 쭉 내려온 다음에 바닥까지 옆으로 이렇게. 소문자는 다락방에서 내려오지만 그냥 일자 모양으로 써주십니다. M은 다락방에서 쭉 1층까지 내려오고 가운데 부분이 1층 천장까지 내려왔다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1층으로 내려와서 마무리합니다. 소문자는 1층에서 동그란 모양으로 두 개의 터널처럼 써주십니다. N은 다락방에서 1층까지 쭉 내려오고 자, 미끄럼 타듯 쭉 내려준 다음에 다시 기둥을 세워줍니다. N. 소문자는 1층에서 하나의 터널처럼 그려주십니다. O는 자, 크게 다락방에서부터 1층까지 원을 그려줍니다. 타원이죠. 자, 소문자는 1층에서 작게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P. P는 자, 대문자입니다. 다락방에서 1층까지 쭉 내려주시고 얼굴은 다락방에서 있고요. 소문자는 1층에서 지하로 내려갑니다. 얼굴은 1층에 있습니다. 자, 위치가 다르죠?
Q는 자, O를 써주시고요. 자, 이렇게 꼬리가 있습니다. Q입니다. Q. 소문자는 모양이 완전히 다른데요. 자, 1층에 얼굴을 그려주고 자, 지하까지 내려갑니다. 이렇게요. 다음 R입니다. R은 대문자 R입니다. 다락방에서부터 쭉 내려주고 얼굴은 다락방에, 꼬리는 1층에 이렇게 써주십니다. 소문자도 대문자 모양과 완전히 다른데요. 1층에서 내려주시고 이렇게 나뭇잎처럼 써주십니다. S는 다락방에서 한번 굴리고 1층에서 이렇게 동굴려 주십니다. 소문자는 1층에서만 이렇게 써주십니다. T는 다락방 천장에서 옆으로, 그 다음에 1층 바닥까지 쭉 내려줍니다. 소문자는 1층 천장을 먼저 옆으로 써주시고 다락방 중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와서 1층에서 구부려 주십니다. T. U는 큰 항아리처럼 다락방에서 1층까지 써주십니다. 소문자는 1층에서만 이렇게 작은 화분처럼 써주십니다. 혹은 이렇게 내려주기도 합니다. V는 큰 대문자, 자, 이렇게 다락방에서부터 1층까지 다시 이렇게 사선으로 막아줍니다. 혹은 한 번에 이렇게 쓰셔도 되겠습니다. 소문자는 1층에서만 이렇게 써주시거나 이렇게 한 번에 써주셔도 됩니다. 바쁜 시대이니까요. W는 사선으로 다락방에서 1층까지 내려주시고 가운데 부분은 천장에서 다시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리고 다락방에서 다시 사선으로 내려와서 막아줍니다. 물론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소문자는 1층에서 이렇게 씁니다. 한 번에 이렇게 쓰셔도 되겠습니다. 내 맘대로죠. 그 다음에 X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써주시고 1층 천장을 중심으로 이렇게 중심을 잡아 내려옵니다. 소문자는 1층에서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Y는, 대문자 Y는 다락방에서 이렇게 사선으로 하고 가운데로 해서 1층으로 내려옵니다. 소문자는 1층에서 사선으로, 오른쪽 사선은 지하까지 내려갑니다. 네, 위치가 다르죠? 마지막으로 G입니다. 대문자 G는 다락방 천장에서 사선으로 쭉 1층 바닥까지 내려가서 바닥 옆으로 그어주시고요. 한 번에 이렇게 써주십니다. 예전에 저희들을 학교에서 배울 때는 여기도 이렇게 그어줬습니다. 하지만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소문자는 1층에서만 이렇게 씁니다. 저희 어렸을 예전에는 이렇게 썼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오늘은 알파벳 A부터 Z까지 쓰는 법을 다시 한번 연습해 보았는데요. 집에서 여러 번 연습하면서 나만의 개성 있는 멋진 알파벳 글씨를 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